안녕하세요. 저는 국어의 의도 채널을 개설한 킹세종입니다. 제가 누구인지부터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. 저는 18학년도 수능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고 서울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입학하여 3년 반 만에 국어국문학과 학부를 조기 졸업하였고 이사에서 인터넷 강사 데뷔를 제안하였지만 학자를 꿈꿨던 저는 국문과 대학원에 입학했고 1년 반 만에 석사과정을 졸업했습니다. 학부 때부터 지금까지 유명 강사 선생님들의 국어연구소에 소속되어 약 5년 동안 작품 해제 및 문제 해설을 작성하였고 지금도 여러분들께서 익히 아시는 모의고사를 검토해 오고 있습니다. 이쯤 되면 제가 유튜브를 왜 시작하게 되었는지 궁금하시겠죠? 오랜 시간 동안 교재 검토와 개인 과외를 이어오면서 국어 학습에 어려움을 겪는 많은 학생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. 시중에서 접할 수 있는 수많은 국어 교재와 인터넷 강의들이 정작 수험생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엔 한계가 명확하다고 생각하여 누구나 국어를 쉽게 공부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채널을 개설했습니다. 훈민정음을 창제한 세종대왕의 마음이 그런 것이 아니었을까요? 전 세계에서 가장 쉬운 국어 수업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킹세종이었습니다.